네, 안녕하세요. 보이는 소리 K한글 K글쌤입니다. 이번에는 영어 발음 표기에서 제 생각에는 반드시 추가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dark sound입니다. Dark sound가 무엇인지 설명드릴게요. 네, 영어에서 자음의 절반 정도는 입을 목구멍이나 혀 또는 입술에서 닫았다가 여는 two step으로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two step을 다 안 하고 입을 닫는, 그저 소리를 내려고 준비하는 단계인 첫 번째 스텝만으로 발음을 끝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소리 내기 위한 준비 단계라서 소리가 나지 않는데도 발음이 끝나는 거죠. 그 소리들을 저는 모두 dark sound라고 부릅니다. K글은 각 자음들의 dark sound를 위한 별도의 기호들을 각각 가지고 있습니다. 각 자음들의 첫 획을 점선으로 표시를 했어요. Dark sound의 대표는 dark L이죠. 네. 이것은 일반 영어 학습에서도 항상 언급하고요. 예, 대표적인 단어 몇 개 들어볼까요? Apple, milk, people. 네, 우리 많이 쓰죠. 네, 이미 우리 일상생활에서 생활화된 외래어입니다. 그 리을 받침들이죠. 하지만 실제 영어로는 많이 다르게 읽는 거 아시죠? 애플 이게 아니라 apple, milk, people. 예, 이런 한글 받침에 오는 리을은 dark L sound라고 해서 리을 비슷한 소리가 실제로는 나면 안 돼요. 그렇게 을, 리을까지 발음을 하면 발음에 이미 light L로 two step까지 다 발음을 한 겁니다. Dark sound가 뭐였죠? 예, 자음 소리를 내기 위해 그 소리의 입 모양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L 소리를 실제로 내기 직전에 혀의 위치만 잡는 거예요. 유성음이니까 그때 목에서 으 목소리는 나요. 그게 첫 스텝 끝이고 발음도 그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뭐 허무하죠 좀? 예. 쉽게 한글로 연습을 해보죠. 한글에 을, 을 소리 한번 내보세요. 한글로 을. 그때 혀끝이 어디 있죠? 위에 잇몸에 혀끝이 닿죠? 그럼 을 소리를 아직 내지 않고 을 소리를 내기 위해서 혀를 위에 잇몸에 갖다 대기만 해봅니다. 유성음이니까 목에서 으 소리는 살짝 나게 됩니다. 을. 그걸로 발음 끝입니다. 그럼 그 순간 dark L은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dark L은 으에 가까운 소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한글의 으와는 달라요. 한글로 그냥 으, 으, 으 해보세요. 예, 우리 발음 습관상 혀끝이 아래 잇몸에 파묻혀 있죠? 으. 네. 하지만 영어 dark L sound는 혀끝이 위에 잇몸에 닿거나 닿을 듯 말 듯한 그런 위치입니다. 그래서 한글 으의 혀끝에 비해서 혀끝이 dark L sound는 올라가다 보니까 혀끝이 올라가면 살짝 리을 소리가 여운처럼 나기도 하거든요. 네.
아무튼 light L, 이 소리를 낼 준비만 하는 거지 그 을, 리을 소리를 일부러 내려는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그게 dark L sound입니다. 자, 기억하세요. 영어 발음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Dark sound가 뭐였죠? 자음 소리를 내기 위해 그 소리의 입 모양을 준비하는 겁니다. Dark L은 을 소리를 내기 위해 혀 끝을 위의 잇몸에 대거나 닿을 듯 말 듯 두는 것입니다. 자, 그럼 apple, people, milk. 자, 이렇게 따라해 볼 수 있겠죠? 예, dark L 의식하면서 하시니까 어때요? 발음이 좀 나아졌죠? 예, dark L, yes, K글에서는 이렇게 표시합니다. 예, 제가 주장하는 것은 이렇게 light 또 dark sound가 크게 다른데 이것이 반드시 기호로서도 구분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영어도 원래 소리 글자 구실을 못하는 거, 자, 누구나 알고 있지만, 그래서 발음 기호를 따로 만든 거 아닌가요? 근데 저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영어의 발음 기호가 dark와 light sound를 구분을 안 했는가? 좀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사실 그것을 외국인이 어떻게 구분해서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영어 발음 기호를 보면 모음들은 비교적 세분해서 구분하거든요. 근데 모음들은 그렇게 세분해서 하는데 그보다 훨씬 큰 차이가 나는 light sound, dark sound를 왜 구분을 안 했는지 저는 그게 좀 큰 실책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적어도 그것 때문에 한국인들은 영어 발음 기호를 보고 자신 있게 milk, people, apple, 네, 이렇게 해왔는데 거의 뭐 100년 안팎 수천만이 속아온 거죠. 예, 물론 뭐 덕분에 그 글자를 만들 기회가 저에게 주어진 거는 뭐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laughs> 자, 한국인들 수천만이 100년 안팎 속아온 발음 또 몇 가지 더 소개합니다. 아마 대표적인 것이 필름일 거예요. 이것은 철자와 발음 기호가 동일한 영어 소리 글자의 모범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한글로 필름 이렇게 써놓고 첫 소리만 F로 하면 우리는 완벽한 발음인 줄로 속아왔습니다. <laughs> 실제로 들어보면 film, L 사운드가 dark인 거죠. L 소리 내지 않고 혀만 L 소리 위치에 갖다 대는 일음절 단어입니다. Film. 우리 영락없이 이음절로만 그런 줄 알았죠. 이것을 한국인 누가 발음기호 보고서 필름이라고 읽겠어요. 발음기호에 dark 구분 했었어야죠. 저는 필름, film, 예, 이 소리를 듣고 너무 나중에 황당했어요. 아마 이 영상 보시고 필름을 필름이라고 읽는다는 것을 처음 아시는 분도 많으실 거예요. 자, 이거는 어떨까요? Realm일까요? 아니니까 제가 냈겠죠? 네, realm, realm, dark sound로 말하는 겁니다.
자, dark sound 표기를 하다 보니까 어떤 영단어는 거꾸로 발음의 원리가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Palm. 자, 이것은 palm 장음이죠? L 소리 안 나죠? 이것은 L을 dark L sound로 해도 palm 장음처럼 들려요. 그래서 원래는 dark L이었다가 아예 장음으로 굳어버린 거라고 추측할 수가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식으로 혼자서 이해해 보기를 좋아합니다. 자, 링컨. 너무 유명한 분이죠? 한국에서도. 근데 이상하게 나중에 영어 단어를 보면 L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dark L로 이해하면 이해가 갑니다. 자, 한국 사람의 링컨의 컨 할 때 혀끝이 아래 잇몸에 파묻혀 있죠? 자, 그런데 어쩐지 원어민은 링컨 할 때 컨, 입을 보면 뭔가 혀가 편하게 한국 사람처럼 아래 잇몸에 축 처져서 붙어있지 않고 혀가 조금이라도 올라가는 입 모양을 보게 됩니다. 원어민들은 L 기호가 장음에서 dark L로 발음한다 이렇게는 얘기 못해도 무의식 중에 dark L을 의식하며 장음을 낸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글자를 만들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거꾸로 눈에 띄고 또 분석이 가능해졌어요. 예, 아마 처음 듣는 이야기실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처음 듣는 이야기 듣게 되실 겁니다. 다음번엔 dark T 들어보셨어요? Dark T? 예, 다음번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봐요.